안녕하세요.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. 320i 베이스 모델 5,900만원, 48V mild hybrid가 탑재되어 있고요. Skyscraper 컬러입니다. 이 차량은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아서 실제 구매 가격은 5천 초반대 가능하시고요. 트렁크도 넓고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반자율 주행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요, 새롭게 적용된 D컷 핸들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이고요. 새롭게 적용된 터치 패널이기 때문에 차량의 모든 정보를 터치를 통해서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꼬냑색 시트도 밝고 화사합니다. 320i 차량은 한번 시운전 해보시면 시승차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이 3 시리즈 운동 성능에 대해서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원하는 대로 1을 원하면 1, 2를 원하면 2, 즉각 핸들 틀면 즉각 반응하고요. 브레이킹도 굉장히 정밀하고 BMW 100년의 역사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.